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조은고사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한겨울이잖아요. 한겨울에 고사리밭에 어떤 일을 하면 좋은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고사리밭에 나왔거든요. 저희 고사리밭은 지리산 둘레길이 있는 매동마을 뒤쪽이거든요. 이 뒤에 저희 고사리밭이 이렇게 길다랗게 이제 펼쳐져 있는데, 저 맞은편에 보이는 계곡 너머는 지리산 뱀사골 계곡이죠. 성삼재와 노고단 그런 지리산의 주요 능선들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농장에 지금 겨울의 모습은 이렇게 고사리밭이 아주 고사리 순, 고사리대가 서리를 맞고 쓰러져서 겨울철이면 이렇게 땅에 달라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달라붙어 버리면 봄철이 돼도 이제 풀이 올라오지를 않잖아요. 그런데 지금 한겨울철이 됐는데 이 시기에 고사리 밭에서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살펴보기 위해서 나왔는데, 보시면 지금은 고사리 이 순이 땅에 바짝 이제 눕혀져 있는 상태잖아요. 이럴 때 나무들, 이 보면은 이 이제 아카시아 나무, 이런 나무들이 올라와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럴 때는 지금 다니면서 이렇게 톱으로 잘라주면은 톱이나 전동가위도 좋고요. 이런 거를 통해서 잘라줘 버리면 이제 봄에 순이 올라오는 걸 막을 수 있잖아요. 겨울철에 이렇게 이제 시간에 여유가 있을 때 고사리 밭에 다니면서 이렇게 나무들을 잘라주는 그런 일을 하고요. 지금 시기에는 이제 퇴비나 비료를 뿌려주면 좋아요. 지금 저기 고사리밭 옆에 유박이 두 팔레트가 있는데 이걸 뿌려줘야 되는데, 아이고 사실 이거 뿌려주는 일들이 또 많다 보니까 이렇게 못하고 있는데요. 이제 시간을 내서 이번 달 내로 뿌려줄 생각이에요. 그러면 확실히 고사리 순이 뿌리도 좋고 고사리 순도 봄에 올라올 때 좀 더 토실토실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도 밥과 영양제를 먹듯이 얘네들도 토질에 좋은 영양을 뿌려줘야 훨씬 더 수확이 잘 되기 때문에 고사리 밭에 저런 유박이나 퇴비, 비료를 뿌려주는 거죠. 1월 달에는 12월과 1월 정도에는 퇴비나 유박을 뿌려주고요. 2월 말경에 고사리 순이 올라오기 한 달 전쯤으로 해서 이제 비료를 뿌려주는데, 복합 비료를 뿌려주는 게 좋아요. 질소와 인산, 칼리가 고르게 들어가 있는 복합 비료를 뿌려줌으로써 이제 뿌리 발육과 고사리 순이 함께 잘 올라오는 거죠. 요소 비료를 질소질이 순을 올라오게 하는데 좋은 역할을 하는 건 맞지만 또 질소질을 너무 과하게 하면 또 맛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요소를 사용하지 않고 복합 비료를 뿌려서 고사리 순과 뿌리의 성장을 함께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고사리밭에 오니까 정말 좋네요. 널찍이 이렇게 펼쳐진 고사리밭 보기만 해도 굉장히 기분 좋아요. 고사리 농부잖아요. <laughs> 지금 저 앞에도 보면 와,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동안에는 몰랐던 게 봄에는 또 봄, 여름, 가을에는 순이 무성하다 보니까 특히 여름과 가을에는요, 이 나무를 자르기가 사실 어려운 편인데 지금은 겨울철에는 이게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나무들을 자르기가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이 나무들을 이제 잘라주는 그런 일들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나무도 자르고 그리고 퇴비와 비료를 뿌리는 그런 일들이 이번 겨울을 맞아서 잘 하게 되면 다시 깨끗해지잖아요. 그러면 또 내년 봄에 고사리 끊을 때 기분도 좋고요. 내가 키우는 이 고사리가 풀은 없고 고사리만 키우는 거, 사실 농부는 내가 키우는 작물에서 한 가지만 집중해서 키우는 거죠. 그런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고사리를 재배하는 입장에서는 풀이 자라지 않게끔 만드는 그런 일에 농부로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입장입니다. 올 겨울에 해야 될 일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한번 잘라 볼게요.